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이번에 군만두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만두에서 유일하게 율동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만두 만두라는 말이 있는데 거기서 만두 만두 이런 율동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편하게, 예, 괜찮으시면 이렇게 만두 만두 한쪽 손으로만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라스베가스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를 할 거예요. 그때 똑같이 한쪽 손으로 편하신 대로, 예, 한쪽 손으로 흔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같은 생각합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너무 좋죠. 꼭 따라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게 만약에 이게 카메라가 막 흔들리면 안 하셔도 돼요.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제 되시면은, 아니 근데 이거 흔들고 그러면 카메라가 왔다 갔다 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 눈동자를 이렇게 흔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어떠십니까?
네, 좋은데 꼭 따라해주시면 감사할게요. 카메라 흔들려도 어쩔 수 없죠. 근데 카메라 흔들리는 게 조금 내 스스로 뭔가 마음이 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안 따라하셔도 돼요. 하지만 되시는 분들만 따라해주시면 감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가볼까요?
네.
갑니다!
와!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One, two, one, two, three, four.
1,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이번 시간 뭐야? 만두 만두 시간이죠.
만두 만두 꼭 따라해주세요.
율동, 예. 동작이 6, 7, 8.
따라해주세요. 따라해주세요. 자, 같이 해볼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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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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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고마워요. 2층도 고마워요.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오케이, 좋아요.
흔들어요. 2층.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좋아요. 이번에 어떻게 해볼까요?
자, 이번 곡 미오디오 열심히 저희 찍어주시면 돼요.
이번 거.
노래는 누가? 아, 대현
김대현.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이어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놈과 아이 좋다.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오늘.
아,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네.
깔끔했어요.
땀 빼놓고.
깔끔했어요.
정말.
예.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맞아요. 지금 굉장히 추운데.
날씨 엄청 추워졌어요.
네.
땅바닥 맞아, 얼면 안 되잖아, 그죠?
네.
누가 이거 길 조심하세요.
길 조심하셔야 돼요. 어떻게 가?
<laughs> 아, 길 조심. 어떻게 이렇게 가다가 미끄러지면 안 되잖아요.
아니.
조심히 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꼭 조심히 가세요. 그래야 안 미끄러져요. 미끄러져서 다치면 얼마나 속상하고 몸도 아프고 아시겠죠? 저희 다 조심히 갈 거죠, 집에?
저희 이렇게 갈 네.
아, 알겠어요. 꼭 좋다.
네, 네.
꼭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요? 네? 갈까요? 퇴장을 하고 나갈 때 조심히 가요.
네, 조심해.
네, 하고 눈길 조심하는 것처럼 많이 얼었으니까 빙판이 있으니까.
네. 맞아요, 빙판.
그죠? 자, 갈게요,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주말 이제 주말이에요.
나는 몰랐네.
네, 주말이에요. 네, 주말이에요. 주말 잘 보내세요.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맞아요.
너무 감사해요.
맞아요.
이번 한 주도 정말 감사해요.
좋아요.
주말 파이팅! 파이팅! 시작! 와, 아싸, 잘한다. 점프! 가요.
아, 맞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